올해 코로나 사태의 여파로 소비가 위축된 데다 작황까지 좋지 않아 인삼 농가의 시름이 깊습니다. 강혁구 기자입니다.
산비탈에 자리 잡은 진안의 한 인삼밭. 올여름 긴 장마에 수해를 입어 인삼 줄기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피해를 입지 않아 줄기가 무성한 곳과 확연히 구분됩니다.
올해 갑작스레 이렇게 막 지, 비가 한꺼번에 내려갖고요. 삼이 다 썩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물드는 데는. 그래가지고 여기는 막 흙이 떠내려와가지고 삼밭도 패이고.
지난달에는 사천 제곱미터 밭에서 사 년근 인삼을 캤는데 수확량이 신통치 않습니다.
삼천에서 사천 킬로그램는 나와야 그래도 평년작을 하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뭐 거기서 예를 들어서 뭐, 어? 한 천, 칠팔백 킬로그램 나왔으니까요. 한 반절 줄였다고 봐야죠.
도내에서는 천칠백여 농가가 인삼 농사를 짓고 있는데 긴 장마와 일조량 부족으로 작황이 좋지 않습니다. 경기 불황으로 건강식품 수요가 크게 줄어 인삼 판매도 타격을 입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국내 소비 시장 자체가 많이 위축돼 있고요. 어, 더불어서 또 수출 또한 어, 국내 해외 바이어들이 어, 못 오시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가격마저 떨어졌습니다. 지난 팔월과 구월 수삼 도매 가격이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작황 부진에 가격 하락과 소비 위축까지 인삼 농가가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강혁구입니다.